병원에서 컴백 기다리기 십일 분. 병원 생활 중에 잠깐 옷 챙기러 왔는데 요 버터 앨범이랑 특전, 그다음에 포스터까지 도착을 했다고 해서 이것만 후딱 까보고 다시 병원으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바로 보이는 거는 요 세트 특전인데 저 바로 태형이네요. 최가 나와버렸어. 너무 마음에 드는군요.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앨범 앨범 까기 전에 요 특전 먼저 까볼게요. 제발 최애야 나와라. 하나, 둘, 셋! <gasps> 우와, 일단 크림은 정국이 나왔고 피치는 하나, 둘. <gasps> 호석이 너무 예뻐. 머리 너무 귀여워. 이렇게 특전은 두 개가 나왔습니다. 크림 버전 요거 두 개는 또 한번 교환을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요것도 안에 포카를 한번 볼게요. 후딱 까고 빨리 가야 돼. 택배가 아직 하나는 안 와가지고 후, 여기 사이에 껴있겠지? 어? 없다고? <gasps> 쉣! 차에 다 나왔고. 뭐야, 너무 좋은, 좋은 그건데? 이거는 나중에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시지 포카는 호비 나왔네요. 호비가 나왔고 이거는 나중에 차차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큐알은 모자이크 안 할게요. 어차피 다 등록할 거라서. 이거는 크림 버전. 이것도 여기 없을 거고. 태영아. <gasps> 지민이다. 아, 이번에 되게 골고루 잘 떴네. <gasps> 너무 이쁜데? 저 그리고 요 네컷은 드보를 할 예정입니다. 지금 뭐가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건 다 드보를 할 거고, 아직 한 세트가 덜 왔는데 그것도 한번 뜯어가지고 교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오늘 이 차가 도착을 해서 병원에 있다가 급하게 택배를 까러 왔어요. <laughs> 한번 까볼게요. 일단 내 컷은 헉! 윤기다. 윤기예요. 최차에 다 나왔다. 어, 쉣. 이번에 운, 운이 너무 좋은데? 뭐지? 운이 너무 좋아. 이제 두 개가 뭔지 알았으니까 나머지는 빨리 양도를 받아가지고 모아야겠어요. 자, 제일 중요한. 아, 제발 태영아. <laughs> 윤기 하나만 놔줘, 제발. 하나, 둘. <gasps> 뭐지? 뭐지? 아니, 이번에 뭐지? 미쳤나? 내가 엄마 병간호를 너무 열심히 해서 상 주는 게 분명해. 제발. 아, 윤기만. 하나, 둘. 와, 돌았다. 미친. 아니, 운빨 돌아. 저 하나도 안 겹쳤어요. 호석이랑 정국이 나오고 지금 대구주 나왔거든요? 그럼 세 장 그냥 양도 받으면 되겠는데? 그럼 두 볼이잖아. 헐, 미쳤어. 와, 진짜 까로길 너무 잘했다. 아, 씨, 존나 행복하다, 진짜. 사람은 역시 착하게 살아야 해. 크림 버전부터 까볼게요. 아, 이렇게 사람은 착하게 살고 봐야 되나 봐. 어떡하냐. 아, 기분 너무 좋게. <laughs> 기분이 너무 좋고요. 병원에 있는 동안 할 게 없으니까 애들 포카를 사고 있어요, 제가. 이건 크림 버전은 누구야? 태영이 옷인데? <gasps> 와, 아, 오늘 와, 손 떨려. 와, 어, 왜 이러냐? 야, 야, 너네 왜, 왜 그래? 태영이 나왔습니다. 와, 야, 너네 왜, 나한테 왜 그래? 미쳤나봐, 얘네들. 아니, 오늘 솔직히 좀 위버스한테 열받았었거든요. 일단 메시지 카드는, 어, 윤기, 오케이. 윤기까지. 하나도 안 겹쳤고, 이때까지. 너무 좋고. 아니, 위버스에서 오늘 이거를 제가 받았잖아요. 받았는데, 여기 포스터가 이렇게 왔는데, 이 뚜껑이 없이 온 거야. 그래서 진짜 열받아 있었거든요? 근데 태영이랑 윤기를 줘버리네. 화를 낼 수 없게. 이제 여기서 누가 나올 것이냐. 어! 정국이! 지금 메시지 포카까지 하나도 안 겹쳤어. 지금 너무 좋고. 헉, 단체! 아, 완벽해. 됐어. 나, 나는 이제 여한이 없다. 너무 이쁘다. 와, 미쳤다. 너무 이쁜데? 난 여한이 없다. 죽여라, 그냥. 헉, 미친. 헐, 야, 너무 잘 나왔는데?
일단 포카 정리. 놓칠 수 없는 떼샷. 이렇게 중복 없이 깔끔하게 나온 적이 있었던가. 너무 예쁘다. 후. 짠! 제가 그때 랩나를 모아보겠다고 했던 더 베스트 포카인데 윤기를 양도를 받아왔어요. 너무 예쁘죠? 너무 이쁜 곳에 넣어주셨네. 너무 예쁘다. 그다음에 요거까지. 짠! 제가 병원에 있으면서 첫 번째로 인생네컷을 드보를 성공을 했습니다. 일단 윤기랑 태영이는 제가 앨범에서 나왔던 거고 나머지 다섯 장을 다 받아왔어요. 생각보다 쉽게 구했습니다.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? 너무 이쁘더라고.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요거 드보를. 우후. 그 다음에 요 준등기가 도착을 했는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시작된 포카. 음, 이게 먼저 왔네. 드보를 약속했었던 랩나 모으기. 짜란. 남준이랑 호석이. 이거는 뭐 끼워주신 것 같고, 그리고 두 개 넣어줄게요. 와, 완벽해. 어, 역시 같이 있어야 더 이쁘다니까. 아, 진짜 이뻐. 와, 대박적. 이래서 포카포카 하는구나, 진짜로. 진짜 너무 이쁘다.